안녕하세요. K-팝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두유라입니다. 최근 드라마로 컴백하여 화려한 활동을 보여준 에스파. 그러나 올해 에스파의 시작은 굉장히 불안했었는데요. 한 해의 마지막인 12월이 되었으니 2023년 에스파가 써온 드라마를 함께 다시 볼까요? 불안했던 시작, SM타운 라이브로 2023년을 소속사 선배들과 함께 화려하게 열었던 에스파. 카리나는 카이, 슬기, 제노와 함께 Hot and Cold 콜라보 무대, 닝닝은 보아, 웬디와 함께 One 무대, 윈터는 태연, 최강창민과 함께 Priority 무대와 레이든, 찬열, 마크와 함께 Yours 무대, 지젤은 태용, 제노, 핸드리, 양양과 함께 주무대를 선보이며 화제가 되기도 했고, 카리나와 윈터가 참여한 SM 어벤져스 걸그룹 갓더비트는 신곡 Stamp on It을 선보여 많은 환호성을 받기도 했죠. 이와 함께 에스파의 싱크로드라는 단독 리얼리티 프로그램도 팬들에게 선보이며 기분 좋은 2023년을 시작하는 것 같았는데요. 그러나 문제는 에스파의 컴백이었습니다. 에스파는 작년 7월 미니 2집 Girls 발매 이후 컴백 소식이 없었는데요. 공백기가 길다고 할 수 없지만 최근 걸그룹들의 컴백 주기와 비교하면 짧지 않았었죠. 하지만 소속 가수들과 여러 콜라보 음원과 무대만 준비하는 에스파였고 SM의 내부 사정이 굉장히 좋지 않았던 2023년 초였기에 팬들은 에스파가 계획했던 대로 2월에 컴백할 수 있을지 많은 걱정을 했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SM의 내부 다툼에 에스파의 문제가 거론되기도 했었는데요. SM의 이성수 대표는 이수만 전 총괄 프로듀서가 에스파의 신곡에 어울리지 않는 나무 심기라는 가사를 부르라고 지시했다는 것이었죠. 이성수 대표는 에스파의 컨셉과 어울리지 않는 이수만의 무리한 지시에 누구도 공감할 수 없는 컨텐츠를 만들어야 했고, 그래서 에스파의 이번 곡은 취소돼야 한다고 주장했다고 하는데요. 이성수 대표는 이수만이 이런 무리한 지시를 한 이유가 해외 뮤직시티 부동산 사업과 관련되어 있다고 주장했었습니다. 이러한 SM의 내부적인 다툼에 의해 에스파의 컴백과 신곡 발표는 결국 연기되었는데요. 그러나 SM의 내부 사정에도 에스파는 조금씩 나아갔죠. 에스파와 블랙맘바의 싸움을 그린 에스파의 세계관 시즌1 마지막 영상이 공개되었고 2월 에스파의 첫 단독 콘서트도 성공적으로 진행되며 서울 가요대상 본상, 한터 뮤직어워즈 본상, 서클차트 뮤직어워즈 올해의 가수상, 디지털 음원 부문 7월상을 수상하며 2022년 활동에 대한 높은 평가도 받았습니다. 그렇기에 에스파와 많은 팬들은 에스파의 다음 앨범이 좀 더 완성도 있게 만들어지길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광야를 벗어나다 컴백이 미뤄진 에스파는 서울에서 첫 단독 콘서트 이후 월드투어 콘서트를 돌며 새로 앨범을 준비해야 했는데요. 그렇게 나오게 된 앨범이 바로 미니 3집 My World, 에스파의 SMCU 시즌2를 여는 첫 앨범으로 타이틀곡은 시원하게 매운 Spicy였죠. 블랙맘바와의 결전 이후 real world로 돌아온 에스파의 모습을 보여주는 앨범이었는데요. 타이틀곡인 Spicy는 에스파의 심장을 울리는 비트와 하이틴의 감성이 만나 이전 앨범들에 비해 굉장히 대중적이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죠. 그래서일까요? 에스파의 미니 3집 My World 초동 음반 판매량이 약 169만 장이라는 역대급 기록을 세우면서 K-팝 걸그룹 초동 기록 1위를 갱신했을 뿐만 아니라 각종 음원 차트에서도 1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거기에 수록곡인 Salty and Sweet과 Thirsty도 국내 멜론 차트에 차트인하며 My World 앨범 전체적으로 좋은 반응을 얻었는데요. 그만큼 SM이 에스파에게 얼마나 진심이었는지 보여주는 앨범이기도 했죠. 하지만 걱정거리가 없던 것은 아니었는데요. 앞서 말했듯이 이번 앨범은 기존 앨범 계획이 무너지고 다시 준비하게 된 앨범이고 에스파는 월드투어 콘서트 일정을 소화하면서 앨범도 만들어야 했기 때문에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젤과 윈터가 건강상의 이유로 일정을 중단하기도 했었죠. 지젤이 불참한 일정 중에는 K-팝 걸그룹 최초로 올라가게 된 미국의 The Governors Ball Music Festival 무대와 Outside Lands Music and Arts Festival 무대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에스파 멤버들은 오랜만에 컴백한 만큼 팬들에게 멋진 무대들을 선보여왔는데요. 그러면서 미니 3집 My World 쇼케이스에선 팬들을 환호하게 만든 깜짝 발언을 하기도 했죠. 에스파는 첫 단독 콘서트 공연에서 미공개 곡들로 무대를 보여주었는데요. 그 중에서 Don't Blink, Hot Air Balloon, YOLO는 My World 앨범에도 수록되지 않은 미공개 곡들이었죠. 미공개 곡들이 My World 앨범에 포함되지 않은 이유에 대해 지젤은 쇼케이스에서 정규 앨범에 포함될 수도 있다는 깜짝 발언을 했는데요. 그래서 에스파의 팬들은 다음 앨범으로 정규 앨범이 나올 것이라 기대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에스파의 정규 앨범은 올해도 발매되지 않았죠. 드라마의 정체? Spicy 활동 이후 에스파는 동남아시아, 미국, 남미, 유럽 등 세계 각국을 돌며 놀라운 월드투어 콘서트를 보여주었는데요. 특히 일본에서는 꿈의 공연장이라는 도쿄돔에서 약 94,000명의 관객들과 멋진 콘서트 무대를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쇼파드의 글로벌 ambassador 자격으로 K-팝 그룹 최초 칸 영화제에 참석하여 에스파의 화려한 비주얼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놀라운 활동을 보여준 에스파는 11월 많은 팬들이 기대했던 정규 앨범은 아니었지만 미니 4집 Drama로 컴백했는데요. 쇠맛이라는 타이틀곡 Drama로 에스파만의 드라마를 보여줬죠. 에스파의 눈부신 비주얼과 멋진 무대로 많은 팬들이 감탄한 가운데 드라마의 충격적인 정체가 밝혀졌는데요. 드라마는 사실 이수만이 나무 심기란 가사를 넣어 발표하려고 했던 곡이었다는 것. 현재 발표된 드라마는 모든 이야기는 나로부터 시작되는 드라마라는 자신감 넘치는 에스파만의 attitude가 담겨있지만 언론을 통해 밝혀진 원래의 가사는 바람, 햇빛, 물, 바람, 바람, 햇빛, 물. 우린 이미 가진 걸 더해 한 그루의 나무를 심어. 상생의 말은 높고 더 멀리 있지마. 이건 마지막 콜소 what about 이었다고 하죠. 원 가사를 본 팬들은 현재의 곡과 너무 어울리지 않는 가사라며 경악을 금치 못했죠. 이 노래가 원래대로 나오지 않고 드라마로 바뀌어 나온 것이 너무 다행이라는 반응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번에도 에스파는 놀라운 성적을 보여주었는데요. 또다시 초동 판매량 밀리언셀러를 달성하였죠. 다만 이번 앨범 초동 수량이 지난 앨범보다 적게 나온 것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중국의 카리나 팬들이 SM의 일처리에 화가 나 불매를 선언했기 때문이었죠. 중국 팬들의 주장에 의하면 이번 앨범에서 중국의 공동구매로 제공되는 미공개 포토카드가 새로운 모습이 담긴 포토카드가 아닌 이전 에스파가 영어 싱글로 낸 Better Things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는데요. SM의 성의 없는 일처리에 화가 난 중국 팬들은 불매운동을 벌였고 그 결과 초동 판매량이 직전 앨범에 비해 줄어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SM은 팬들이 있기에 아이돌들이 더 빛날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주었으면 좋겠네요. 에스파의 연말! 에스파는 올 한해 멋진 연말 무대들을 준비 중인데요. 멜론 뮤직 어워드, K링크 페스티벌, KBS의 K-팝 글로벌 페스티벌, SBS 가요대전 등 많은 연말 무대에 참석할 예정이라고 하죠. 얼마 전에는 Jingle Bell Rock이라는 깜짝 캐롤송도 발표하였고, 윈터는 드라마 My Demon OST를 부르고 아이들 소연, 아이브 리즈와 함께 Nobody라는 노래를 부르는 등 새로운 노래들도 들려주는 중인데요. 여러 멋진 연말 무대들이 기다리고 있는 만큼 더욱 바쁘게 연말을 보낼 예정인 에스파. 바쁜 만큼 소속사가 멤버들의 컨디션을 잘 챙겨주어 모든 멤버가 건강한 모습으로 멋진 연말 무대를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한편의 드라마 같은 2023년을 보낸 에스파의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올해 에스파의 모습을 댓글로 달아 에스파의 2023년을 완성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DOYOURAM이었습니다. 안녕!